오늘 우리는 계속해서 마태복음 6장 25절에서 32절에 나타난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합니다. 이 오늘 주제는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 주제인데 이것은 바로 추수감사절과도 연관되는 아주 뜻있는 주제라고 믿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신앙생활을 위협하는 몇 가지 요소가 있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첫째가 물질이었습니다. 물질의 유혹은 우리의 신앙을 파괴한다. 두 번째는 오늘 공부하게 되는 염려입니다. 염려가 바로 우리의 신앙을 파괴하는 것이다. 세 번째는 남을 비판하는 태도인데 이것은 몇 주 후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물질의 유혹이 우리가 외적으로 경계해야 할 대상이라고 한다면 염려는 우리가 내적으로 경계해야 할 대상입니다. 염려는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여기 아마 앉아 계신 분들 가운데 좋은 염려든 나쁜 염려든 염려 없는 분이 한 분도 없을 줄로 압니다. 자식을 해외 보내놓고 염려하고, 시집장가 보내놓고 염려하고, 군대 보내놓고 염려하고, 기업 앞에 염려하고, 직업 앞에 염려하고, 일어나는 사태 앞에서 불안해하고 염려해하는 것이 바로 인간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필수 과목처럼 꼭 염려는 하지만 이 염려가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환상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깊이 생각하지를 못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염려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로 오늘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왜 예수님께서 염려하지 말라고 하실까? 여러 가지 이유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가장 중요한 이유는 염려는 믿음에 반대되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것은 염려는 하나님의 자연 법칙에도 위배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25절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재물에 대한 잘못된 인식이 우리의 신앙을 좀먹는 것처럼 염려는 우리의 신앙에 치명타를 가져다 줍니다. 왜냐하면 이 염려는 믿음과 반대되기 때문에. 염려를 갖기 시작하면 믿음이 없어집니다. 반대로 믿음이 깊어지면 염려는 사라집니다. 염려는 우리의 믿음을 부셔버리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구원이 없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이 세상의 장님처럼 사는 사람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런데 염려라는 이 안개가, 염려라는 이 독이 믿음을 잡아먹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그때 우리는 방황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여기에는 뜻깊은 몇 가지 교훈이 있습니다. 첫째는 이 말씀 속에서는 목숨을 위하여 먹고 마시는 것과 몸을 위하여 자고 입는 것이 우리의 목표와 이상이 될 수 없다고 하는 뜻. 사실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을 부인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육신을 위해서는 우리가 옷이 필요하고 잠자는 장소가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부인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경멸하게 생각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문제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무엇을 먹느냐, 무엇을 마시느냐에 따라서 내 인격과 삶이 결정된다고 생각하기 시작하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걸음 나아가서 어떤 집에서 사느냐, 몇 평의 아파트에서 사느냐, 어느 동네에서 사느냐, 그리고 내가 어느 종류의 상표를 입느냐에 따라서 나의 신분과 위치가 결정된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처음에 제가 영국에 가게 됐을 때 이 동대문 시장, 저 지금 무슨 평화시장인가 제 아내 따라가가지고 외국에 가게 되면 뭐 옷을 삽니다. 보니까 양말을 샀는데 아주 좋은 고급 상표가 왜 가짜로 붙여진 싼 양말인데 왜 가짜로 붙여가지고 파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싸니까 한 타스 싸가지고 영국을 갔습니다. 가서 신고 있으면 사람들이 다 이렇게 봅니다. 그 상표를. 사람들은 상표에 따라서 어떤 상표를 몸에 걸치고 다니느냐에 따라서 자기의 위치가 결정된다고 늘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말하면 이런 뜻이 됩니다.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소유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믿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그렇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걸치고 어떤 집에서 살고 어느 식당에서 어느 음식을 먹고 그리고 어떤 주스를 마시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행복과 삶이 결정됩니까? 목적과 수단이 뒤바뀌게 됩니다. 아무도 처음에는 그렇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참 살다 보면 먹는 걸 위해서 합니다. 좀 더 고급 주스를 마시기 위하여 애쓰고 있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좀 더 넓고 편안한 집에 살기 위하여 사람들이 신경을 많이 쓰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목표입니까? 라고 물으면 목표라고 대답은 하지 않지만 실제로 목표가 되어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나중에는 악이다팀을 합니다. 나중에는 그것 때문에 걱정하고 고민하고 염려해서 스스로를 괴롭히게 됩니다. 주일날 교회 나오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도 있게 됩니다. 왜? 사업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문을 닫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점점 점점 이 상대적 가치가 절대적 가치로 바뀌어져 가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가치가 바꾸어지고 있을 때, 목표가 바뀌어지고 있을 때 우리의 신앙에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 줄 아십니까? 불신앙의 상태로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을 멀리하게 됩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것이 현실적으로 중요합니다. 꼭 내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 그런 것은 아닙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 그렇다고 하는 명목 앞에서 우리는 점점 점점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고 불신앙에 빠지게 되고, 오늘 이것만 돈을 벌고 나는 교회 나오겠다. 내가 이번 장사만 마치면 교회 나오겠다. 내가 이번 일만 마치면 하나님께 나오겠다라고 하는 구실을 가지면서 결국 그 목표 아래 빠져버리고 마는 거죠. 이것을 예수님께서 예리하게 지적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게 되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에 대해서 오만 불손한 태도를 갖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없이도 잘 산다는 것을 자기가 알기 때문입니다. 돈도 잘 벌립니다. 자기가 뛰고 노력하는 만큼 뭔가 얻어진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하나님께 꼼짝을 못했습니다. 그저 벌 받을까봐, 교회 안 나오면 어디 다리가 하나 부러질까봐 꼼짝 못하고 하나님 앞에 꼼짝 못했는데 살살 빠져보니까 괜찮거든요. 아무 일이 안 일어나요. 그리고 돈도 잘 벌리고 모든 일들이 잘 되니까 오만 불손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점점 점점 자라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이 일용할 양식을 준다는 생각이 점점 희미해집니다. 내가 벌어서 먹었지, 내가 노력해서, 내가 똑똑해서, 내가 애써서 한 것이 아니냐고 은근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 결과 결정적인 시간에 결정적인 때 회복할 수 없는 수렁으로 빠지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느끼지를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않느냐고 반문하셨습니다. 두 번째, 이 말씀 속에서 또 하나 발견하는 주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잘못된 염려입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성경 본문을 보면 특별히 25절에서 34절까지, 목사님은 31절까지 읽어주셨습니다. 다음 설교까지 보면 34절까지 염려에 대해서 몇 번 이야기하고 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25절을 보십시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7절, 누가 염려함으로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 28절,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31절, 그리하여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34절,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34절 그 다음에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여러분, 이 짧은 부분에서 얼마나 염려에 대한 단어를 많이 쓰고 있습니까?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염려하고 있다고 하는 예수님의 주장입니다. 사람은 염려로 눈을 뜨고 염려로 눈을 감습니다. 그리고 온통 걱정, 근심, 불안, 염려하면서 하루 종일을 삽니다. 염려라고 하는 귀신이 내 머리에서 떠나지를 않습니다. 아주 꼭 붙어가지고 무슨 일을 해도 안심이 없습니다. 평안이 없습니다. 끊임없이 불안하고 끊임없이 염려하고 끊임없이 쫓깁니다. 계속 일을 하면서도 쫓기고 불안하고 염려 속에서 하루가 지나고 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염려란 무서운 독과 같다는 사실을 아십시오. 온몸에 퍼지기 시작할 때 무서운 결과를 가져옵니다. 염려는 갑자기 우리를 위협하지 않습니다. 서서히 지는 해같이 우리를 암흑 속으로 몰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염려의 독이 내 몸에 퍼지기 시작할 때 나는 아주 무력해지기 시작을 합니다. 공포감에 사로잡히기 시작합니다. 끊임없는 외로움 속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그래서 이것을 피해보려고 여러 가지 자극제를 자기 몸에 투입하기 시작을 합니다. 쾌락을, 술을 잊어버리기 위하여, 현실을 잊어버리기 위하여, 이 염려를 잊어버리기 위하여 그는 마취약을 쓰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나 염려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눈을 뜨면 염려가 또 있고 감아도 염려가 나를 괴롭히고 있는 것입니다. 잠언 12장 25절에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케 한다고 말했습니다. 끊임없는 번뇌, 끊임없는 고민, 끊임없는 안타까움, 끊임없는 몸부림 속에서 하루를 지내게 됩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인간의 죄의 속성 중에 하나는 믿지 못하고 염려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도 믿지 못하게 하고 말씀도 신뢰하지 못하게 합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여러분들이 오늘 모든 이 염려의 질곡에서, 이 염려의 골짜기에서부터 모두 다 헤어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를 그 다음 성경에서 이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왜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냐 하냐면 26절에 그 이유를 예수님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천부께서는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예수님께서 우리들로 하여금 염려하지 않게 하지 않아야 할 이유를 첫 번째 말씀해 주시는데, 이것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새를 자세히 관찰해 보십시오. 새는 사람처럼 씨를 심고 추수하여 먹지 않습니다. 새는 어떻게 먹고 마십니까? 하나님이 농사하여 놓은 우주 만물을 자연스럽게 다니면서 마음껏 주워 먹고 사는 것이 새입니다. 이 새를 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생각할 게 있습니다. 새가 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다 해주시기 때문에 일할 필요도 없다. 그래서 게으르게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만 믿으면 된다. 찬송 부르고 기도하고 전도하면 모든 거 다 끝난다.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하나님이 농사하여 놓으신 이 우주 만물에 사람이 다니면서 먹게 되도록 만드셨습니다. 우리는 지난번에 공부한 것처럼 여러분이 노력해서 일용할 양식을 먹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주셔서 먹는 것입니다. 하늘 나는 새를 보라.
이 새가 아주 마음껏 자연스럽게 우주 만물을 돌아다니면서 다 먹고 마시지 않느냐. 하늘 나는 새 한 마리에 대해서 하나님은 먹이고 입히시고 간섭하십니다. 이 말씀은 무슨 뜻인 하물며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은 사람을 왜 하나님이 간섭하지 않겠느냐는 뜻이 이 말씀 안에 내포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먹고 마시고 세상에서 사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생에 간섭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업을 선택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직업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일을 할 때 기도하고 하셔야 합니다. 무슨 일을 결정할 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를 결정하고 하셔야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결정했다면, 여러분의 뜻대로 했다면 그 결과는 비극으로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좋아 보이고 아무리 훌륭해 보이고 그 길로 가면 여러분을 행복한 결론으로 이끌을 것 같지만은 넓은 길로 가는 자는 망할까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선택하는 길을 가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으며 결혼도 아무나 하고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택한 사람과 결혼해야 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직업에서 일을 해야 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자녀를 가져야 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것만이 영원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사람이 좋아서 선택한 모든 것은 반드시 그 끝이 좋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말씀 속에 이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길로 갈 때 이상하게 안 되는 것 같으나 되고 없는 것 같으나 있고 망하는 것 같으나 망하지 않는 것을 여러분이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업해 보십시오. 그러나 여러분 공부해 보십시오. 여러분 모든 것을 다 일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축복해 주지 않는 곳의 끝은 깨끗하지를 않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돈 다 벌어놓고 나중에 다 사라지는 것을 여러분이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또 염려해야 하지 않을 이유를 28절에서 한 번 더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같이 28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오늘 성가대가 이 백합화에 대한 아주 아름다운 찬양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내가 어찌하여 입을 옷 때문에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를 보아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지만 하나님께서 입히시고 하나님께서 키우시지 않느냐. 삼라만상을 바라보아라.
우주 만물을 바라보아라. 거기에 하나님의 숨결과 하나님의 자연의 축복과 섭리가 있는데 거기에 사시사철이 있다. 때에 따라 하나님은 노란 옷도 입히시고 빨간 옷도 입히시고 하얀 옷도 입히시고, 여러분, 이 우주 만물에 있는 모든 자연 만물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입히시고 키우신 것이 아니냐. 여러분, 인간이 만든 문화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의 모방에 불과합니다. 아마 구라파를 여행해 보신 분들은 분명히 가야 될 때가 영국, 독일, 불란서, 이태리 아주 공식 코스로 다 돌 것입니다. 거기에 우리는 인간이 만든 문화를 보게 됩니다. 로마에 가면 베드로 성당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베르사유 궁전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대형 박물관을 보게 됩니다. 거기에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그 수천 년의 문화를 우리는 목격하게 됩니다. 그러나 조금 더 지나면 여러분은 스위스를 가게 될 것입니다. 거기 가게 되면 하나님이 만든 문화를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든 자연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두 가지를 비교해 보십시오. 하늘과 땅과 같은 것입니다. 어찌 인간의 문화를 보면 머리가 아파요. 골치가 아파요. 인간의 문화 속에는 평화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이 자연 만물을 보면은 우리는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냥 여기서 살고 싶습니다. 신선한 공기. 여러분, 어떤 과학자가 이런 공기를 만들 수가 있겠습니까? 어떤 예술가가 이런 산을 만들며 이런 나무를 만들며 이런 꽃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그 융프라우라고 하는 산을 올라가면서 그 눈 속으로 올라가면서 보니까 옆에 큰 눈 속에 작은 꽃들이, 에델바이스 같은 꽃들이 이렇게 있어요. 더 이상 가지를 못하고 그 꽃에 도취해서 있었던 어느 날을 기억을 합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그 산 깊은 곳에 하나님은 꽃 한 송이를 심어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상상할 수 없는 색깔로 그리고 모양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들에 핀 백합화 하나를 보아라. 이 백합화가 솔로몬이 가진 그 영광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있겠느냐고 예수님이 직접 비교법을 쓰셨습니다. 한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영화와 그 축복, 문화를 솔로몬처럼 가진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백합화 한 송이와 솔로몬과의 그 솔로몬의 영광과를 비교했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이 사실을 보느냐. 예수님은 자연스럽게 30절에 이런 결론을 내리셨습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이 말씀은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내일 아궁이에 들어갈 운명을 가진 들풀도 하나님이 솔로몬의 영광과 비교할 수 없는 축복을 그들에게 주었건만 내가 친히 만들고 내가 친히 간섭하고 나와 사랑과 교제와 축복을 나누게 될 이 인간들을 내가 그냥 두겠느냐는 얘기. 내가 너희를 굶기겠느냐? 내가 너희를 망하게 하겠느냐? 내가 너희를 잊어버리겠느냐? 여러분, 예수님은 이렇게 우리들에게 자기의 사랑의 관심을 표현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현실적인 문제로 돌아오십시다. 그럼 나는 뭡니까? 그럼 나는 왜 이렇게 비참하게 살아야 합니까? 왜 나는 자살하면 자살을 꿈꾸며 살아야 합니까? 나는 왜 하나님을 원망하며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축복해 주셨고 먹을 거, 입을 거, 잘 거 모든 걸 주셨다고 한다면 왜 나는 이렇게 비참하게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의 잘못이 아닙니다. 죄 때문입니다. 인간의 죄가 이처럼 하나님의 축복과 영광을 가리게 하는 비참함을 갖게 했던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오늘 이 말씀에 의지하여 이렇게 분명히 제안합니다. 만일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여러분의 죄를 씻음을 받고 양심이 깨끗해지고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심령이 청결해진다면 이 축복을 그대로 누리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음이 깨끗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요라고 말했습니다. 만약에 우리 안에 죄가 없다면, 우리 안에 만약 하나님이 싫어하는 모든 그 악이 없다면, 그것들이 많이 다 제거된다면 우리의 눈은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주 만물에 축복해 주신, 자연 만물과 비교할 수 없게 축복해 주신 하나님의 그 축복의 손길들을 이제부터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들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회개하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엎드리고 통회하고 자복하고 난 다음에 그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성소로 올라가면서 찬양을 올렸던 기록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까닭에 그들이 이런 찬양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고 축복해 주시는 것을 이제 경험하게 됩니다. 염려해서는 안 되는 또 하나의 이유를 예수님께서 27절에 한 번 더 말하고 있습니다. 27절을 보면 첫째는 염려해서는 안 되는 이유는 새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백합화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염려해서는 안 되는 이유를 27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 예, 염려해서 키가 자란다면 나는 염려하기를 부탁드립니다. 염려해서 생명을 1년을 더 연장시킬 수 있다면 그렇게 해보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근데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염려함으로 키가 한 자나 자라느냐?
염려해서 된 게 있느냐? 염려해서 된 게 있어요. 고민밖에 없어요. 잠 못 이루는 것밖에 없어요. 마르고 헬쑥해지고 무서운 공포 속에 들어가는 것밖에는 결론이 없습니다. 염려한다고 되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안 하는 게 제일 낫습니다. 염려해서 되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 밤에 편히 자는 게 낫습니다. 내일 일은 내일이요, 오늘은 평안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현실 도피가 아님을 아셔야 합니다. 성경이 그런 뜻으로 말한 것이 아닙니다. 현실 도피요, 게으름이요, 무책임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위대한 믿음입니다. 절대 양식 때문에 걱정하지 마십시오. 건강 때문에 걱정하지 마십시오. 미래 때문에 염려하지 마십시오. 만약에 여러분이 미래에 대해서 염려한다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위치에 가려는 오만한 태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미래를 책임져 주십니다. 이것은 위대한 선교사들의 사역을 통해서 언제나 목격하는 것입니다. OMF라고 하는 선교단체는 사람에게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100년 동안 900명의 선교사가 한 번도 굶어본 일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고 채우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나는 여러분을 이 모험에 초대하고 싶습니다. 위대한 이 모험에 초대하고 싶습니다. 교회는 믿음으로 가야지 염려로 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믿음으로 가야지 염려로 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미래도 믿음으로 가십시오. 절대로 염려하지 마십시오. 문제는 하나님을 신뢰하느냐 못하느냐에 있습니다. 미래가 있느냐 없느냐가 아닙니다. 신뢰냐 불신앙이냐의 차이입니다. 오늘 주님은 여러분을 믿음으로 초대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십시오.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기억하십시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재판장에 끌려가면 무슨 말 할까도 염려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성령이 그때 가르쳐 주신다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얼마나 섬세하신지 모릅니다. 머리털 하나까지도 세시는 분이십니다. 믿으십시오. 무조건 믿으십시오. 그분을 신뢰하십시오. 의지하십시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간의 꾀는, 인간의 지혜는 스스로 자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절대로 인간적인 방법으로 풀지 마십시오. 사람을 쫓아다니지 마십시오. 돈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인간의 지혜와 인간관계로 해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문제는 하나님이 풀어주어야 완전한 해결이 됩니다. 그때 여러분의 마음의 평화와 기쁨이 있을 것입니다. 믿음의 주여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무거운 이 염려 속에서 해방을 받으십시오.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신뢰하십시오. 이때부터 여러분의 발걸음은 힘있게 승리를 향하여 전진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입히시고 먹이시고 우리를 보호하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염려함으로 키가 한자나 자라지 않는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염려 대신에 믿음을 갖게 하시고, 염려 대신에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염려 대신에 감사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